2025년 5월 15일 목요일 소띠 운세. 내일은 갑인일, 즉 갑목과 인목의 기운이 소띠에게 강하게 작용하는 날입니다. 갑목은 나무의 성질을 가지고 있으며 인목은 더욱 왕성한 나무의 성향을 지닌 에너지인데요. 이 두 가지가 만나면서 소띠에게는 새로운 시작과 변화를 의미하는 강력한 기운이 퍼집니다. 오전에는 계획했던 일들이 예상보다 더 빠르게 풀리거나 뜻밖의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. 특히 재정적인 측면에서 작은 성과가 있을 수 있으며 그 성과가 앞으로 더 커질 가능성을 안고 있습니다. 금전적인 부분에서 큰 기대감을 가지기보다 주어진 일에 집중하며 차근차근 진행하는 것이 중요한 시점입니다. 하지만 오후가 되면 갑목과 인목의 기운이 강하게 맞물리면서 조금은 불안정한 에너지가 감돌 수 있습니다. 마음이 급해지거나 직감적으로 잘 풀릴 것 같아도 실수가 잦을 수 있어 경계를 늦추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. 특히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상황에서 판단력을 흐리게 할 수 있는 요소들이 있으니 신중을 기하세요. 다만 연애운은 상대방과의 대화나 교감을 통해 좋은 기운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옵니다. 직관을 믿고 소통을 강화하면 긍정적인 변화가 올 수 있습니다. 중년 여러분, 특히 평소에 잘 안 풀리던 일이 있었다면 내일은 점차 안정되는 기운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. 물론 긴장감을 놓치지 말고 현실적으로 접근하는 게 핵심.